에서 불과 50분 거리인 통영이다.
엄마, 이거 보세요. 이게 깊이 들어간 해저 터널이야. 바다 밑으로 해가지고. 바다 밑으로 깊이 48m 들어가가지고, 그래가지고 이제 이 수중 48m나 되는 그 깊이 들어가서 터널을 만들어가지고 이 다리하고 연결시킨 그런 공법이에요. 예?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예? 예. 엄마 여기 처음 오잖아. 그제? 이거 만들고 처음 오는 거야, 우리가. 예?
화장실도 다녀왔고 간식도 잘 드셨다. 기분도 좋아 보인다 싶었는데 할머니가 발을 안 드신다. 오늘따라 차를 붙들고 완강하게 버티신다. 이런 적이 없었다. 심장질환 때문에 조금만 무리를 해도 숨이 차시는 할아버지. 타는 방향을 바꿔봤지만 마찬가지다. 한참 실랑이 끝에 평소 의자에는 잘 앉던 게 생각나신 모양이다. 무언가가 심장을 쥐고 흔드는 것 같다. 할아버지가 느낄 두려움은 아는지 모르는지 할머니는 그저 덤덤하시다.
이동장애가 지금 발생해가지고 지금 발을 안 옮기니까, 안 올리니까 이게 이런 게 이제 점차적으로 이제 심해지니까 보호자는 좀 힘들.
시간의 지우개가 아내의 머릿속을 또 한 번 훑고 지나갔다는 뜻이다. 차 안에 고인 침묵의 바다가 해저 48m보다도 깊다. 창밖으로 펼쳐지는 절경도 다리 위 주탑의 장관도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. 아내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? 왜 자꾸만 내 곁에서 멀리 달아나려는 걸까? 할아버지 머릿속엔 온통 아내 생각뿐이다.
엄마 보자. 엄마 보세요. 엄마 보세요. 엄마 보세요. 아이고, 도망가지 마. 도망가지 마. <laughs> 도망가지 마. <laughs> 도망가지 마. 아이고. 자, 꼼짝마 해. 꼼짝마.
많은 걸 바라진 않는다. 지금 이대로면 좋으니 아내의 시간이 멈춰줬음 싶다. 한 시인은 통영을 두고 자다가도 일어나 바다로 가고 싶은 곳이라 했다. 그 활기찬 통영의 바다를 보고자 미륵산 정상으로 향했다.
네, 탑승할게요.
뭐, 이거 왜 자꾸 돌아가지? 조금 세워주면 안 되나?
고객님, 발 올리세요. 발 올리세요, 고객님.
이거 큰일 났네. 아, 가만 조금 있어요, 조금 있어요. 조금, 조금, 조금 있어요.
다음 차 탈게요. 고객님, 네 분 앞으로 오세요.
예상치 못했던 난관이다.
자,
케이블카가 움직이다 보니 행동장애가 있는 할머니를 태우는데 더 애를 먹었다.
옳지. 됐다. <laughs>
자리에 앉아 한숨 돌리고 나니 그제야 바깥 경치가 눈에 들어온다.
저쪽 봐봐, 저쪽, 저쪽. 응? 응? 저쪽, 저쪽 뒤에. 옳지, 옳지, 빨리. 옳지. <laughs> 보이지? 응? 이쁘지? 응? 아름다운 섬들이 많이.
부부에겐 지금과 비슷한 기억이 있다. 프랑스의 설산 몽블랑도 지금처럼 케이블카를 타고 올랐었다.
옳지.